초하 왕클 세종입니다. 오늘은 카러플 말고 다른 게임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바로 골든나이츠 메타버스라는 게임이죠. 오늘은 이 게임을 왜 들고 왔느냐? 바로 광고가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광고가 들어온 것도 모두 여러분들 덕분이죠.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도 이벤트 브이를 벌어야 하기 때문에 농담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이 게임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든나이츠 메타버스는 주식회사 솔잼에서 출시된 수집형 알피지 게임으로 저와 같은 청년들부터 삼, 사십 대 중장년층까지 노린 편하게 하기 좋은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장년층까지 노리고 만들어진 게임이기 때문에 유저들을 위한 여러 편리한 기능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일단 게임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브금 합격. 아, 브금 정말 신나고 좋지 않나요? 게임의 브금이 이 게임이 흥인지 망인지 판단하는데 오십 퍼센트 이상 기여를 하기 때문에 저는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뭐니뭐니 해도 게임 플레이겠죠? 자, 그러면 게임을 제대로 파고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현재 골든나이츠 메타버스는 일 주년 이벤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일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무탈하게 게임을 운영할 수 있었던 것은 역시 많은 유저들의 사랑과 운영진들의 노력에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저번 칠월 이십육일 업데이트로 새롭게 런칭되고 있는 지 투 서버에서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과 함께 한 못생긴 아저씨가 저에게 퀘스트를 주는데요. 아니, 이 세상 어떤 미친놈이 방금 시작한 일 레벨짜리 허접에게 미션을 맡기나 싶었는데 아, 정찰 임무였군요. 아, 그렇죠. 정찰 임무는 역시 허접 딱까이한테 시켜야 제맛이. 튜토리얼에서 하라는 대로 탐험 모드를 누르고 프레아숲 일 다시 일 챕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게임 시작도 하기 전인데 왜 얘네들 이름을 알 것 같죠? 뭐 고블린이나 홉고블린, 그린고블린, 뭐 국룰 아닌가? 아, 네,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이제 함께할 영웅들을 골라준 후에 탐험을 시작해보도록 하죠. 여기서 제가 조금 놀랐던 게 앞서 영웅들을 골라준 것에 대해서 이 게임이 턴제 진행 방식으로 자동으로 흘러가는 턴제 알피지 게임인 줄 알았는데 놀랍게도 직접 조종이 가능한 액션 알피지 게임이었죠. 이제 여기에 hack and slash 요소랑 결합된 오토 기능! 아, 이거 아재들이 미치도록 좋아하는 기능이죠. 신기했던 것은 대부분의 게임에서 이런 오토 기능은 처음 한 판은 본인이 무조건 직접 클리어를 해야 오픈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첫 판에는 아무래도 직접 해야 한다는 그런 귀찮음을 함께 떠안고 있었는데요. 이 게임은 반복부터 자동, 자동 스킬까지 첫 판부터 모든 것이 가능했습니다. 근데 하다보니까 아쉬운 점이 보이던데 인공지능이 바닥에 함정을 인식을 못해서 그런지 가는 길에 함정이 있으면 그냥 밟고 걸리고 가더라고요. 이렇게 보스까지 잡아주고 이제 쿠폰을 입력하러 갑시다. 쿠폰은 총 세 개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과연 어떤 쿠폰들인지 저도 참 기대가 되는데요. 첫 번째 사전 예약, 두 번째 글로벌 이천이십이, 그리고 마지막 쿠폰, 이거 중요합니다. 일 Anniversary, 이게 일 주년 기념 쿠폰인데 운영자 피셜로 삼십만 원 상당의 상품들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와우, 이제 게임할 때 무리해서 현질하고 캐릭터를 꾸밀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게임 시작부터 삼십만 원 현질하고 들어간 거나 마찬가지니깐요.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챙겨줘? 아니, 이렇게 많이 챙겨줘도 되는 건가요? 쿠폰으로 얻은 오성 영웅 뽑기권을 사용해봅시다. 메인 화면의 중간에 위치한 소환소에서는 각종 재화를 사용해서 영웅과 장비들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아까 획득했던 영웅 뽑기권을 사용! 카디! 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뭐 오성이니까 좋은 거겠죠. 슈퍼레어네요.
와, 라블라스! 울트라 레어! 뭔가 사신 컨셉인 것 같은데, 어, 사신? 너 혹시 사과 좋아하니? 이 소환소 외에도 피브이피 컨텐츠를 할 수 있는 본관, 골드와 각종 재화들을 수급할 수 있는 채석장, 영웅들의 진화, 합성, 초월을 할 수 있는 진화, 합성, 초월소, 필요없는 영웅들을 분해해서 정수를 획득할 수 있는 추출소, 영웅들의 레벨을 올릴 수 있는 영웅 강화소, 여러 장비들을 판매하는 마법 상점, 가차를 돌리는 축복의 신전이 있으며 사실상 이것들만 있어도 대부분의 기능을 사용한 터라 그 어떤 아재라고 해도 쉽고 재미있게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뭔가 복잡해 보이는 화면이지만 사실 여기저기 숨겨져 있고 직접 찾아야 되는 게 많은 그런 게임 같은 경우는 이해하기 힘든 경우가 좀 많죠. 오히려 이렇게 보긴 난잡해 보여도 한눈에 모든 기능을 확인하고 들어갈 수 있는 시스템이야말로 어떻게 보면 가장 효율적이면서도 편한 기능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기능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Play to Earn이라고 하죠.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기능을 말합니다. 게임을 하고 오래 하고 즐겁게 하면 쌓이는 재화가 있습니다. 바로 가디움이라는 재화인데요. 이 가디움이라는 재화를 일정 부분 모으게 되면 골라코인으로 교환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골라코인의 출금 및 입금이 불가능한데 이것은 한국에서의 법률 이슈로 인해서 공식적으로 지원을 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도 해외에서는 정상적으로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해외에서도 인기가 많고 해외 유저들도 굉장히 많다고 하네요. 근데 이거 브이피엔으로 뚫으면 되는 거 아닌가? 마지막으로 제가 이 게임을 일주일 동안 해보며 느꼈던 장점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빠른 레벨업. 게임이 처음 들어가면 피브이피라든지 채석장이라든지 레벨로 인해 막혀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부분들 역시 금방 오픈될 만큼 빠른 레벨업을 자랑합니다. 계정의 레벨업뿐만이 아니라 영웅들의 레벨업도 상당히 빠른 편인데요. 영웅 강화소에서 안 쓰는 영웅들을 재료 삼아 강화를 할 수 있지만 일반 던전을 돌아도 영웅들의 레벨은 올라가는데요. 오성이라고 해도 던전을 돌면 빠르게 레벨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강화에 대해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거의 없었습니다. 둘째로 타격감과 이펙트 관련입니다. 던전을 돌아다니는 hack and slash 형식의 게임의 타격감과 이펙트를 중요시 여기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이 게임은 시원시원하고 화려한 액션으로 보는 맛을 추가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쉽고 빠르고 편한 조작입니다. 던전을 돌 때 자동 사냥을 통해 쉽고 빠르게 돌 수 있으며 한 번 클리어된 던전은 고속 모드를 통해서 더 빠른 사냥을 가능케 하니 여기에 자동 반복 기능까지 키게 된다면 더욱더 쉽고 빠르게 영웅 육성이 가능했습니다. 그 외에도 대부분의 조작이 쉽고 간편했으며 어려운 설명 없이 빠르게 킬 수 있다는 것은 너무나도 큰 장점이었습니다. 거기 첫 번째 장점이었던 빠른 육성 시스템으로 크게 막히는 구간 없이 시원시원하게 게임을 할 수 있다는 것도 너무나 좋았고요. 이렇게 골든나이츠 메타버스라는 게임의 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유저지만 고인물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이것저것 다 퍼줬던 게임, 여러분도 한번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왕클 세종이었습니다. 초바!